나 저거 보고 진짜 좋겠다. 간다. 하나.
야, 얘 동영상이야.
안녕하세요.
갑자기 김진한테 나한테 와가지고
친구야? 이름 뭐야?
지윤이.
안녕, 일어나. 안녕하세요.
그리고 얘 가고 나서 쟤 너무 귀여워.
먼저 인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도 유튜브에?
안녕.
바다 거야. 오늘은 바다 수능 수능 동영상. 아, 표정 관리 좀.
어 어.
바다야 수능 잘 쳐.
한마디씩 해주세요.
수능 잘 쳐.
이거 이거 뭐야?
한마디 해. 바다 바다한테 한마디.
정수도 한마디 한대.
수능 대박.
아, 너무 느려.
수능 대박.
어.
아.
끝. 야, 주현이도 나와야지.
어.
수능 백 점 맞으세요. 수능 백 점.
나도 여기서 찍었다.
아, 그래.
아.
이거 역광인데? 아! 빨리 바다한테 한마디. 바다한테 한마디.
어, 내 선물 받아.
바다한테 한마디.
내 선물 받아 받아. 바다야. 바다야.
바다야, 내가 많은 아이들의 영상 편지를 받아왔어.
뭐? 아, 진짜 그런 것 좀 하지 마.
이게 뭐야?
누가 김바다일까요? 틈새 퀴즈. 아, 진짜.
정답!
먹어볼래요? 그럼 얘는 피라냐.
자, 선민 씨한테 선물이 있어요.
뭔데요?
짜잔! 잠깐만. 똑같, 똑같나요?
아니?
오늘의 먹방 음식은 샌드위치.
야, 뭐 하는데, 니 좀.
최선이야? 아, 짱! 토마토 먹어도 돼?
안 돼.
어, 밥에서 약간 음식물 쓰레기 냄새 나.
아, 이거 트름해서 아, 그래?
소고기네?
아, 빨리 먹어야겠다.
야, 이게 이렇게, 응?
아, 녹겠다. 아씨. 아, 뭔지. 너 진짜 운동도 안 나가면서. 너 뭐해?
저희가 지금 먹으려고 제가 어제 진짜 마트를 다섯 군데 돌아서 사왔거든요.
먹으려고. 이거 베베. 일단 이것부터.
할 수 있지 않냐?
어, 뭐예요? 왜?
어, 뭐야 이거? 매직. 아씨, 뒤에 뭐야?
야, 우리가 왜 골라를 얼마 안 남아?
참, 참 못났죠?
야, 졸업이라니.
나도 같이 찍을래.
사회과 선생님 김지현 씨가 이제 눈이 안 보니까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파이팅해서 다들 좋은 성적 거두.
현수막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옆에 현수막 보이시나요? 박수 부탁합니다. 형곡인의 영광 터져라 수능 대박. 와, 자, 모두 힘찬 박수 부탁합니다.
파이팅!
자, 어, 이어서 사 단 칠
파이팅!
파이팅! 어, 어, 어.
반 인사할게요.
야, 야 나랑 이용래 통편집 된 줄 알았는데.
안녕하세요. 아, 그니까.
더워서 볼이 너무 빨개졌어요. 더워 죽을 것 같아요.
이슬 좀 할게요.
어, 고마워.
지수 지수!
음.
고추 마요, 블랙 알리오, 떡볶이.
나 찍어줘.
아, 시끄러.
뱀!
왜 욕하노?
뱀 없는데? 여기 뱀 없는데? 뱀이 어딨지?
예, 저희는 형곡고예요.
나 구미여고인데!
안녕.
사고! 형곡! 형곡! 너 왜 이 번호로 전화해?
오, 오랜만이노.
출연하세요. 영상 출연하세요.
참.
어, 왜?
태양이.
와, 니.
안녕하세요, 구미수학생이 헤이쌤이에요. 여러분, 이제 수능 잘 치고 면접도 잘 보세요. 알겠죠? 화이팅!
정말 응, 저, 어, 나 수험표 들고 왔지? <laughs> 네 신분증 들고 왔나? 거짓말. 진짠데? 웃음이 나오나? 괜찮아요. 아직 삼십 분의 여유가 있거든요. 님도 생기고. 이제 저희 수능 치러 갈게요. 안녕, 화이팅! 화이팅! 아, 어떡해.
김지은 씨가 이제 눈이 안 보니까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다리가 딱 잡혀 이렇게 탁 잡은 거예요. <laughs> 근데 갑자기 <laughs> 아는 쌤이 내다 내다 <laughs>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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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근데 김지은이 진짜 끝까지 안 잡.